충북의 교육노동자들이 정부와 충북교육청의 늘봄학교 졸속 추진 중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총선용 생색내기 늘봄정책 중단하고 국가 책임과 돌봄 공공성 강화하라.
고재권 전공노 교육청본부 충북교육청지부장은 인력, 재정, 공간대책 없이 일방적으로 강행되는 늘봄학교 정책은 학교 현장에 새로운 혼란과 갈등의 씨앗만 남길 것이고 이에 대한 전적인 책임은 정부와 충북교육청을 비롯한 교육당국이 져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데는 온 마을이 정성을 다해야 한다고 합니다. 육아는 국가정책 사업입니다. 교육의 자리에 억지로 끼워 맞추려는 늘봄 정책은 그래서 더욱 신중해야만 합니다. 교육부의 고유 업무가 아닌 늘봄 업무를 하고자 했으면 제일 먼저 내부 구성원들의 이해부터 구해야 했습니다. 제발 생각이란 걸 좀 하세요. 그래서 육아의 해법이 진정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하고 정착 방안을 함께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요구를 받지 않고 고집을 부려서 끝끝내 늘봄 업무를 졸속으로 추진한다면 앞으로 벌어지는 사태에 대한 모든 책임은 교육부가 반드시 지게 될 것입니다.
강창수 전교조 충북지부장은 총선용 생색내기 늘봄 정책 중단하고 국가 책임과 돌봄 공공성 강화에 나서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학교 내에 있는 모든 노동자들이 오늘 이렇게 나와서 기자회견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안이 상당히 엄혹하고 반드시 이 사업은 중단되어야 된다는 의지가 보이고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진짜 선무당이 사람과 교육을 잡을 것 같습니다. 졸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늘봄학교의 전면 중단, 국가 책임 돌봄 공공성 강화를 촉구하는 것이 여기 모인 우리 교육 노동자들이 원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졸속적이고 때에 따라서는 강압적이고 총선의 선심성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 정책은 당장 폐기돼야 되고 중단해야 됩니다. 우리 교육 노동자들은 그거에 대해서 우린 강하게 요구하고 있고 이 분위기를 정부도 교육부도 충청북도 교육청도 알았으면 합니다.
이소영 학비노조 충북지부장은 공감과 소통, 동행교육을 강조해온 윤건영 충북교육감은 그 자리가 충북교육가족과 도민들이 뽑아준 자리임을 잊지 말고 도내 교육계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교육부에 제대로 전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출산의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대학 서열화로 아이들을 경쟁교육으로 내모는 사회, 부모의 재력이 대물림되는 사회에서 나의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아이를 낳을 엄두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의 저임금 구조가 바뀌지 않고 빈부격차가 해소되지 않고 서열화 교육이 지속되는 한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려는 정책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의 시책이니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한다는 입장으로 빠져나가서는 안 됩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대통령이 임명한 것이 아니라 충북 도민의 투표로 당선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북 도민, 특히 충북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을 대변하는 것이 교육감의 역할이며 의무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날 늘봄학교 졸속추진 정책 반대 기자회견에는 전공노 교육청본부 충북교육청지부, 전국교육공무직본부 충북지부, 전교조 충북지부, 전국학교비정규직노조 충북지부 등 도내 4개 교육노동자 단체가 참여했습니다.
총선용 생색내기 늘봄정책 중단하라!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